선생님, 선생님. <laughs> 지금 주무셨습니까?
아, 또 왔어. 오케이.
아, 그 다름이 아니라 GPT 사용할 때 반말로 물어봐야지 답변을 잘해줄까요? 아니면 존댓말로 물어봐야지 답변을 잘해줄까요?
그거 고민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. 아마 이제 샘 올트만이 존대를 하게 되면 불필요한 또 응답들, 대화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컴퓨팅 리소스의 엄청난 낭비다 얘기를 한 것도 선생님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, 선생님 생각은 꼭 그렇게 효율성의 측면에서만 볼 문제는 아니다. 인공지능과 인간의 관계는 이제는 오히려 동반자의 관계, 즉 인공지능과 인간이 함께 공진화하는 관계로 그런 대상으로 보는 게 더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, 언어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정체성, 타자와의 관계를 설정할 때 굉장히 중요한 매개인데, 존대를 하게 되면 사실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도 있지만 자기를 존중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어쨌든 챗GPT하고 할 때는 굉장히 공손하게 <laughs> 글을 쓰고 있고.